우리공화당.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자유우파의 중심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설들 잘 치셨습니까? 야, 박근혜 대통령님 일어나나 되시는 생신날, 그 추운 날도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야, 어떤 방송은요, 딱 그 케이크만 딱 보여주는 방송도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면은 겁이 나는가 봐요. 왜 그렇지? <laughs> 대통령께서 아마 오늘 이 유튜브, 어디 유튜브를 보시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서 한번 여쭤봐야 되겠어요. 어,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한 분 한 분의 말씀들을 잘 시청하셨을 겁니다. 건강이 그래도 조금 나아지셨다니까, 야, 이제 만날 뵐 날도 얼마 안 있으면 만나 뵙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기쁘시죠? 참, 대통령 생신날 그 추운 서청대 담벼락에 서서 담벼락을 보고 대통령님 생신 축하합니다! 그러면서 비닐을 덮어쓰고 자던 생각납니다. 야, 그 추운데 그 땅바닥에서 비닐 하나 덮어쓰고 주무시더라고. 여러분들 대단합니다. 벌써 이천십육 년 그 거짓 불법의 탄핵 정국이 오 년이 지났습니다. 국민들은 그때 거짓 선동 조작 음모 기획에 의한 촛불 쿠데타를 보면서 정말 박근혜 대통령께서 죄가 있으신가 이렇게 생각하는 국민들이 많았어요. 속은 거죠. 그런데 그 국민 중에서 태극기를 들었던 우리 동지들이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고 이것은 권력 찬탈이다, 이것은 거짓이다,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태극기를 들고 헌법재판소 앞에서 정말 피나는 투쟁을 했고, 그때 다섯 분의 동지가 제 보는 눈앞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그 광경을 보고 이제 나라가 뒤집어지겠구나. 멀쩡하게 싸우지 않은, 또 돌 하나 던지지 않은 태극기만 들었던 분들이 다섯 분이 돌아가셨는데 나라가 뒤집어지겠구나. 드디어 이 촛불 세력들이 끝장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언론 방송도 한 줄도 보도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때 그것을 보고 야, 이 나라는 이제 끝장났다. 언론 방송이 진실을 보도하지 않고 아무런 저항하지 않았던 다섯 사람이 그 자리에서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고 수십 명이 드러누워서 목숨 살려달라고 그렇게 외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지금 제 연설하는데 딴 얘기하는 분들은 나가세요. 연설할 때 딴 얘기하고 싶으면 여기 뭐하러 왔습니까? 여자분들 전화번호들 따지 말고 연설하고 있는데 여자분 전화번호 놨다고 말이에요. 그래야 되겠습니까? 제가 눈이 좋아서 다 보여요. 그래서 대통령님을 차디찬 감옥으로 우리는 보낼 수밖에 없는 그 과정이 있었습니다. 육 개월 동안 특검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수갑 채워서 이리저리 끌고 다녔어요. 그것은 반인륜을 넘어서 전 세계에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을 그런 식으로 치욕, 모욕을 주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들이 중심에 누가 있었습니까? 자생 공산사회주의자들이 있은 겁니다. 공산사회주의자들이 그 중심에 있었는데 그들과 야합했는 김무성, 유승민과 같은 육십세 명의 배신자가 없었으면은 탄핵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들이 또다시 대한민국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 쓰레기들이 윤석열을 앞장 세워서 또다시 국민을 속이고 문재인 이중대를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정권교체가 아니라 문재인에 의한 정권교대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문재인의 붉은 적폐는 나라를 완전히 망한 상태로 했잖아요. 그런데도 윤석열은 문재인 감옥 보내겠다 소리 안 하지 않습니까? 문재인이 뿌리 뽑아놓은 붉은 적폐 뿌리 뽑겠다 한마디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정체가 뭡니까? 탄핵 정국에서 그렇게 속고도 배신자들 중심으로 망상에 빠져있는 내각제주의자들, 이원집정부제주의자들, 그들이 윤석열을 앞장세워서 나라를 두 번 죽이겠다. 그것이 지금의 대통령 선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국민들이 또 속으면은 이재명이 정권 연장을 하든 윤석열이 정권 교체를 하든 나라는 망하는 길로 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오 년간 싸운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무효와 전면적인 명예회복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다음 대한민국을 다시 만들겠다. 그래서 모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재명이야 문재인보다 더 새빨간 쓰레기니까 가는 길이 빤하겠죠. 그런데 윤석열이 정권 잡으면은 육 개월 안에 투표했는 손가락 자르겠다. 그런 현상이 반드시 옵니다. 윤석열은 그 정체성이 뭔지 알 수가 없어요. 부인 말대로 우리는 원래 좌파다. 민주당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국민의힘 왔다. 오일팔 정신, 어느 국민이, 자유우파 국민이 헌법 전문을 오일팔 정신 넣으라고 그랬습니까? 지 마음대로 정체성이 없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시장경제, 위대한 자유우파의 역사를 모르기 때문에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스스로가 좌파라 하는데 그들이 문재인 정권에 더불어민주당하고 야합해가지고 민주통합정부 만들 것이 저는 명확하게 보이는데 그때는 어떡하실 겁니까? 조원진의 단일화 제의도 거부하고 단일화 토론도 거부하고 정권교체가 국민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스팔트에서 오 년간 문재인 정권과 투쟁한 우리가 백보 양보해서 토론을 통해서 단일화하지 않으면 정권교체 어렵다, 그렇게 제안했는데도 두려운 겁니다. 우리가 두려운 거예요. 오늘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이제 더 이상 시간적으로도 후보 단일화 과정은 끌고 가기가 힘들어요. 만약에 후보 단일화 과정을 겪지 않고 정권 교체를 못한다면은 그것은 모든 책임은 윤석열과 그 밑에 있는 쓰레기 정치꾼들의 잘못이라는 것을 밝혀두는 바입니다. 국민들은 눈에 보입니다. 이준석 같은 알라는 보이지 않지만은 국민들은 야권 후보 단일화를 하지 않으면은 정권 교체를 하기 힘들다는 것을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오로지 윤석열 수하들 권력 잡으면은 권력 나눠 먹겠다는 권력 벌떼들, 그 쓰레기들만 모를 뿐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당당하게 우리의 길을 가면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멀지 않은 날에 건강을 회복하셔서 자유국민의 품으로, 우리 공화당의 품으로 오실 것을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보수 정치꾼, 쓰레기 정치꾼, 부정부패 정치꾼 몰아냅시다. 그리고 나라가 망하고 체제가 무너지고 시장 경제가 망가지고 자유파의 역사가 좌파의 역사에 뒤집히는데도 굴종하면서 자기의 권력만 생각하는 이 쓰레기 보수 정당도 끝장냅시다, 여러분. 그래야지 저렇게 공고한 자생공산사회주의자들, 좌파 새끼들하고 싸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생공산주의자들은 인간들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태어날 때는 인간이었는데 새빨간 교육받으면서 사람들이 이상해졌어요. 여러분, 우리 공화당 말고 이재명이가 나라를 거들낼 때 저항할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 말고 윤석열이가 민주당하고 연합해서 민주통합정부 만들고 나라를 완전히 박살낼 때 그들과 저항할 수 있는 세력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공화당에 가는 길은 외롭지만은 그렇게 외롭지 않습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우리 공화당의 진정성을 알게 된 거예요. 오 년간 나라를 거들냈으면은 감옥 보내야 되는 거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멀쩡한 원전 폐기하고 민노총 공화국 만들고 대한민국의 국격과 품격을 다 버려버리고 시진핑, 김정은의 하수인 노릇을 하는 문재인은 감옥을 보낸 게 맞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보냅니까? 윤석열이 보냅니까? 그 보낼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쓰레기 정치판을 확 갈아엎읍시다. 쓰레기 정당들도 확 갈아엎읍시다. 부정부패하는 놈들 정치권에 발도 들이지 못하도록 확 갈아엎읍시다. 배신한 놈들은 절대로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만고의 진리를 우리는 반드시 보여야 합니다. 저 조원진은 배신한 놈들이 텔레비에 나와서 조잘조잘 자잘자잘거리는 그러한 모습 꼴보기 싫습니다. 그 배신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개인의 배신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배신이었고, 자유대한민국의 국민에 대한 배신이었고, 자유우파의 역사에 대한 배신이기 때문에 그들을 완전히 갈아엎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공화당이 가야 할 길이고, 그것이 자유우파 국민이 가야 할 길이라고 저는 천명합니다. 동지 여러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셨네요.
엄청납니다, 오늘. 와.
이제 두 번 다시 거짓 탄핵과 같이 국민을 속이지 못하도록 합시다. 이제 절대로 국민들도 거짓 세력들한테 속지 맙시다. 조원진 찍으면은 조원진이 되는 거예요. 민심이 요동치고 있는 겁니다. 밑바닥 민심은 이미 윤석열도 아니고 이재명도 아닌 겁니다, 여러분. 최악의 후보를 뽑아놓고 포장을 아무리 해도 쓰레기는 쓰레기입니다. 그 쓰레기가 오늘 썩는 쓰레기인지 내일 썩는 쓰레기인지 그 차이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쓰레기 정치권, 쓰레기 정당, 이 쓰레기 정권 완전히 확 갈아엎읍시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